안녕하세요, 착말입니다. 어, 우선 이번에 제가 상대할 top champ는 럼블이고, 사실 럼블, 럼블도 영혼 끌기가 뚜벅이에다가 이제 덩치도 매우 큰 편이라서 도벽을 들었고, 사실 근데 럼블은 좀 힘든 것 같아요. 특히 초반에 얘가 엄청 그 보호막도 있고, 어, 게다가 이거 저거 되게 아프거든요, 화염방사기. 근데 화염방사기가 아픈 것보다도 가장 이제 럼블이 짜증나는 거는 영혼 끌었을 때 육 렙 전에는 저 화염방사기를 통해서 영혼 끌을, 영혼을 빨리 없앨 수가 있고, 육 렙 이후에는 궁극기를 통해서 이제 영혼을 빨리 없앨 수가 있거든요. 어, 이게 좀 일라오이 초보분들에게 무슨 소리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일라오이가 영혼을 끌었을 때 영혼을 끈 상대방 챔프한테 공격을 당하면 당할수록 영혼이 빨리 없어져요. 그래서 뭐 공속 빠른 챔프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럼블 화염 방사기나 코르키, 코르키 막 따발총, 아니면 신지드 독 같은 거 당하면 영혼이 진짜 빨리 없어지거든요. 어떻게 보면 나름 그런 게 약간 일라오이의 카운터죠, 그런 챔프들이. 자, 일단 초반에는 어, 이게 사실은 라인을 당겼어야 됐는데 제가 처음에 너무 라인을 확 당겨, 그 너무 확 당겨가지고 이제 왜 다음 웨이브 때 이렇게 밀렸죠. 근데 좀 이렇게 밀 수 있었던 원동력은 어, 레드에 저거 누가 와드를 박아놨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저 레드의 와드를 믿고 만일 이제 자크가 top 동선을 온다고 하면 레드를 먹고 온다라는 이 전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봇에 있었죠. 자, 그리고 자크가 봇에서 보였고 이블린은 레드 쪽이니까 좀 더 편하게 이렇게 라인 밀 수 있고, 또 라인을 밀면 럼블은 진짜 라인 밀면 쉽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영혼 땡기기가 너무 쉬워서, 아, 이거는 이건 부패 물약 때문에 이게 타워 어그로가 빠질 줄 알았는데 부패 물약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죠. 그때 타워 어그로가 너무 빨리 끌렸고, 사실 여기서 제가 좀 라인 욕심을 내다가 죽긴 했는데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근데 좀 미는 게 어, 좋아, 좋은 판단이 될 수도 있어요. 뭐 무조건 좋, 사실 그거 아까 죽이자마자 이제 바로 집에 갔으면 당겨지는 라이브, 라인이 됐는데 제가 어설프게 라인을 밀어버려가지고 지금은 죽더라도 미는 라인이 됐어야죠. 그래서 제가 이동하는 장면을 잠깐 편집을 했는데 라인을 밀었기 때문에 육 렙 전까지, 육 렙 전까지 좀 안전하게 살릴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럼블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챔피언이 커, 크기 때문에 당기기가 쉽... <laughs> 자, 방금 비록 당기진 못했지만 어 사실 럼블같이 뚜벅이에다가 좀 덩치 큰 챔프들 영혼 땡기는 거는 어 최대한 늦게 땡기는 게 제일 좋아요. 좀 성급하게 땡기지 말고 최대한 이 가두리 양식 하듯이 이렇게 몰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이 궁 왜 썼냐 나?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이거 킬각도 아니고 일단 뭐 어떻게든 <laughs> 촉수를 세 대 맞춰가지고 이득을 보기는 봤는데 이거 완전 아니 일라오 일단 궁은 궁을 언제 써야 하는 게 제일 좋냐면 이 영혼을 땡겼을 때 궁을 쓰자마자 W가 상대 본체를 때릴 수 있는 위치에 있을 때가 제일 베스트거든요. 뭐야 이거는. 아니 <laughs> 아 이거 뭐야, 백팩 찍었는데? 아니 이블린이 사실은 저는 궁이 없고 럼블은 궁이 있기 때문에 무리하기 싫어서 백핑을 찍었는데 왜 이블린이 <laughs> 혼자서 잡아, 잡았네요. 자, 그리고 템은 <laughs> 불클 바로 가도 돼요. 근데 어 망령의 두걱 하나, 하나 정도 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이것도 이거 다, 다이브 각이죠. 자, 이번엔 타워 어그로 이번엔 좀 맞아주다가 오케이. <laughs> 자, 이번엔 타워 어그로 잘 맞아줬죠. 그리고 지금 어, 무난하게 컸을 때는 선템 불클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어, 무난하게 컸는데 상대가 이제 top, 정글, 미드가 전부 다 에이피라서 망령의 두검 먼저 가주는 것도 좋죠. 그리고 확실히 뚜벅이 챔프들은 이렇게 <laughs> 갱당하면은 이 고속도로 나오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뭔가 익숙하네요. 자, 그리고 이거 일단 화염용이라서 용을 챙겨야 되기는 한데 bottom 두 명이 저희가 죽었거든요.
자, 이러면 오 대 오로 할 수 있죠. 방금은 이제 사 대 삼 싸움이 될 수 있었는데 사실 이거 뭐 이블린이, 이블린 믿고 저는 텔을 탔죠. 자, <laughs> 막타는 놓치지 않고. 이거 사실 이거 게임할 때 자크 젤리 못 보고 있었는데 어 앞에 뭐 젤리 모여서 한 대 치니까 일 킬 먹었거든요. 오케이. 자, 이거 용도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이렇게 미리 먼저 와서 자리 잡아가지고 화염 용도 쉽게 먹을 수 있었죠. 자, 그리고 템을 <laughs> 이번에 이, 이 코어를 불크를 안 가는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거 중무랑 정령의 형상 시너지도 굉장히 좋거든요. 아, 이거 이블린 <laughs> 아까 그 약간 인과응보 당한 것 같아요. 저 타워 어그로 때문에 타워를 못 맞아줬었는데 <laughs> 대갚아진 기분이네요. 자, 그리고 제가 요즘 영상에서 합류 진짜 많이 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아, 뭔가 <laughs> 그 일라오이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약간의 그 탑신병과 약간의 그 우직함을 갖고 있어야 되지, 갖고 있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저도 물론 그것 때문에 일라오이를 시작했고. 자, 근데 이거 지금 좋은 스플릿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mid top 일 차 타워도 밀었고, 뭐 제가 뭐 잡 죽더라도 정령을 챙길까 하면 모를까. 이게 아 이거 이거 혼자 죽었어야 됐는데 이거 진짜 이거는 아 이건 이거 혼자 죽어도 욕먹을 짓이었는데 갈리오까지 이거 안고 가가지고. 이게 저 말이 맞아요. 위, 항상 스플릿은 팀원들 위치를 보고 했어야 됐는데. 자, 일단은 스킬 뭐 많이 빠지긴 했죠. 스킬 쿨은 다 돌아, 돌았을 텐데. 네, 사실 이거는 일 대 사 이길 것 같아서 했습니다. 그래. 어? 일 대 사도 이길 것 같았는데 약하네요. 어, 그리고 방금 팀원들이 자, 근데 약간은 솔직히 어떻게 보면 일 대 사였는데 진짜 일 대 삼까지는 지금 문제 없거든요.
자, <laughs> 자, 보셨죠? 이게 뭔가 저도 이제 일라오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 정도는 이길 수 있겠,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있는데, 솔직히 방금 전에는 네 명이 올 거는 솔직히 상상, 상상을 못했죠. 당연히 올, 올 수도 있는 건데. 자, 물론 top에서 어, 그 스플릿 하면서 텔 합류하는 것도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리 용 쪽에 촉수를 만들어 놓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내려와 있죠. 자, 자, 이번에 약간 어, 상대가 이제 바로 그 용 막으려고, 용 막으려고 들어오는 거 제가 이제 앞에서 어, 지킨다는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상대가 계속 들어와 줬죠. 자, 그리고 이제 삼 코어로는 어, 그래도 일라오이한테 가장 좋은 쿨감도 이십 퍼센트 있고, 이제 불클 가면 쿨감 사십 퍼센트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집에 가서 이제 불클 사온 다음에 사실 이십 분 전에 삼 코어 나오면 진짜 이거는 일라오이 유저라면 일 대 사 한번 해봐야 됩니다. 이거는 어? 신발 업그레이드까지 돼, 돼 있어서. 자, 이거 솔직히 텔 쓰는 거 진짜 별로거든요. 이거 솔직히 비춘저 드릴게요. 그냥 이거 걸어온 다음에 어그로 끌다가 바로 먹어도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분명히 바론핑을 찍었는데 아니, 아니 지금 일 대 삼을 더블 킬을 했는데, 아니 이거 사실 이거 바로 바로 갔어도 됐거든요? 근데 <laughs> 약간 일라오이 할 때 이러면 뭔가 음 <laughs> 어. 아, 일단 뭐 그래도 더블 킬을 했으니까 이거는 손해는 아니기는 한데, 이거 바론까지 먹기 위한 스플릿이라서 이러면 안 오면 어쩔 수 없죠. 그냥 어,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어, 갱맘도 저기서 벽을 못 넘었지.
아, 그리고 이게 약간 우리 팀원들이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정정당당 코리아라고. 뭐 저 이블린도 뭐야? 아니 이것들 뭐야? 약간 일부러 저기 두 명 죽어 있을 때는 바론을 안 먹고 어? 이렇게 저기 다 살아나니까 바론을 먹네요. 아, 그리고 만약 이거 바론 스틸 당했으면 게임 더 길어졌을 텐데 이블린이 자크보다 이 레벨이 높아서 어, 스틸 확률이 조금 낮았죠. 아, 이번 <laughs> 영상 근데 어, 오랜만에 진짜 약간 탑신병자 모드로 게임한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이블 <laughs> 사실 이거 이블린 줬어야 됐는데. 아, 영상 이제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 딜량은 일 등을 했네요.